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밤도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 3월 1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어제 하나님을 거스리지 않고 주의 성령을 훼방하지 않으며 예수님 편에서 어떻게 하루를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이 아침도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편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서 주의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성령을 방해하는 자 되지 않으며 예수님을 나의 내 마음의 1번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내 마음의 첫 번째 주인으로 모시고 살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 우리가 읽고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3장에서 15절의 말씀, 15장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4장 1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제가 묵상하고 받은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4장 11절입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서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오늘 이 말씀은 어제 우리가 정복전쟁을 끝내고 요단 동편의 땅들을 이스라엘 지파가 나누어 가졌다 했죠. 근데 12지파가 갖기에는 터무니없이 적은 6, 7지파에게밖에 땅을 나누어주지 못한 상태에서 정복전쟁이 끝이 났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남은 땅에 있는 애굽 나일강의 끝으로부터 해서 해안을 따라서 쭉 올라오는 길, 지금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 하마스 전쟁이 있는 가자 지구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스라엘의 쭉 티베리아 이스라엘 평야를 끼고서는 지금의 그 하이파, 레바논까지 올라가는 헐몬산까지 올라가는 그 지중해 해안을 따라 있는 그 길은 굉장히 지형도 낮고 산지가 아니라 낮고 물이 풍부하고 그리고 좋은 땅이었습니다. 예로부터 그렇죠. 좋은 곳에는 힘센 사람들이 살기 마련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한 땅은 산지이고 척박하고 광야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곳을 먼저 점령해 들어가고 철기 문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점령해 있었던 애굽을 끼고 지금의 정확하게 가자지구죠. 거기부터 이스라엘 평야를 따라 쭉 올라가는 해안가 도로에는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었던 다윗 시대 때까지 굉장히 그들을 괴롭혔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있었던 그 블레셋 족속들이 살고 있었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제 우리가 봤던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았던 겐 족속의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렙이 정복전쟁을 하다가 산지까지를 마치고 거기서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내 나이도 이제 나이가 들었고 그리고 우리 부족들이 살 땅이 필요한데 저 바로 산지, 이 산지, 아마 지금의 헤브론 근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헤브론이고 그때도 헤브론이죠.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을 지나서 족장의 길을 따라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있는 산지예요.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정복한 게 아니에요. 정복하지 못하고 그때 아낙 사람들이 하면 예전부터 있었죠. 굉장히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나에게 주십시오. 정복을 안 했어요. 자기가 올라가서 그 땅 거민들을 몰아내고 정복을 하고 갖겠다는 얘기죠. 힘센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 거기를 갈렙이 올라갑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그 찬양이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 말 12장 12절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아낙 사람들이 있고 성읍은 크게 견고할지라도, 그 다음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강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튼튼한 성입니다. 보잘것없는 부족이에요. 하지만 갈렙은 한 가지 믿고 있었던 게 있었죠. 뭡니까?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능히 거인이 됐던 아무리 튼튼한 성이라도 쫓아낼 수 있고 정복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에서도 봤잖아요. 여호수아를 따라다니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았잖아요. 갈렙은 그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능히 그들을 쫓아낼 것입니다. 여러분, 내 편에서 이건 정말 힘든 일이 안 돼. 어떻게 이렇게, 아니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일도 아닙니다. 오늘 그 겐족속, 여러분은 갈렙의 뜻이 뭔지 압니까? 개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말하면 개새끼 뭐라면 욕 같지만 굉장히 충실한, 주인의 말에 끝까지 충성을 버리지 않는 충실한 바로 그 동물이 개지 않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면 내가 그 충성을 보이겠습니다. 갈렙은 그 헤브론이 어딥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래를 묻었던 막벨라 굴이 있는 곳이에요. 이스라엘의 모든 아버지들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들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헤브론이요. 그 땅을 이방인이었던 갈렙이 얻었습니다. 어떻게요? 거인이 살고 있던 아낙자손이 살고 있었던 땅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믿음 하나로 거기를 정복했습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안 될 것 같은 일 속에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들이 쓰는 말로 껌입니다. 오늘 이 아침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능히 그곳을 정복하리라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오늘 하루 이 아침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나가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